안에서 성령으로 충만하시고 오직 성령으로 살아가는 한 주간 되시길 축원을 드립니다. 구호 한번 외쳐봅시다. 오직! 오직! 네, 제가 오직 하면 여러분이 성령 하시면 되고요. 밖으로 나가실 때도 제가 오직 하면 여러분이 성령 하면서 악수하고 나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품대의 구호를 외쳐봅시다. 네 명이! 네 명이! 사명은! 네, <laughs> 그렇습니다. 네 명씩 하나님께서 마음에 품는 그런 영혼들을 위해서 끊임없이 여러분들이 한 주간 동안 기도 열심히 하셨죠? 네, 그렇죠. <laughs> 앞으로도 계속 열심히 기도해 주시면서 하나님 주시는 그런 영혼들을 품어 나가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귀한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0장 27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0장 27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어봅시다. 제가 가진 성경 신약 130쪽에 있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아멘. 여러분, 가정에서 흔히 있는 일입니다. 한 아들이 방에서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엄마가 부릅니다. 밥 먹어라. 이 목소리는 분명히 아들의 방까지 들어가서 아들의 귀에 들어갑니다. 밥 먹어라. 아들은 그 목소리를 듣습니다. 말이 들리지 않는 게 아닙니다. 아들은 한국말도 할 줄 압니다. 말을 의미를 모르는 게 아닙니다. 게다가 그 아들은 이 다음 상황도 예측할 수 있습니다. 좀 있으면 엄마가 들어와서 게임을 하고 있는 아들을 보면서 아주 답답한 목소리로 잔소리를 하실 것이고, 아들은 너무나 화가 나서 엄마에게 대들 것이고, 엄마는 또 엄마랑 싸우고 아들이랑 싸우고 또 용돈 깎이고 게임 못하고 등등등 그런 일들이 일어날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정말 희한한 것은 엄마가 한 번 부를 때 나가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게임이라는 것은 가상 공간 안에서 아무런 수익도 없고 어떤 이윤도 없고 그리고 어떤 강제성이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만두려면 언제든지 의지적으로 그만둘 수 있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지 못하더라는 것이죠. 그것을 멈추지 못할 뿐만 아니라 그것 때문에 엄마의 목소리도 인식하지 못할 정도라는 것입니다.
안 들려서가 아닌데 안 들려요. 못 들어서가 아닌데 못 듣는 것입니다. 나는 엄마에게 효도하겠다라는 의지도 있고 매일매일 엄마를 보면서 감사하고 감동도 많이 받습니다. 그런데 그 의지와 감동과 상관없이 몸이 움직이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대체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러분, 이게 지금 게임하고 있는 이 아들만 가지고 있는 문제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 아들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 다 한눈을 팔고 있는 어떤 그런 것들 때문에 우리는 옆 사람의 말소리조차 제대로 듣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음성조차 제대로 듣지 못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의 양입니까? 분명 하나님께서는 내 양은 내 음성을 듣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양이고 주님께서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신다면 우리는 분명히 주님의 음성을 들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삶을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대부분 우리는 절반 이상이 예수님의 사람이라는 예삼 훈련을 젊은이 교회 안에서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훈련에 최고조에 이르는 1권 마지막 과에 보면은 여기에 대한 말씀들이 나오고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양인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주님의 음성을 듣지 못한다면 그 이유가 무엇이냐라는 것이죠. 그 이유는 몇 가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가장 첫 번째는 순종입니다. 따라해 봅시다. 순종, 순종, 순종입니다. 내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에 순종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느냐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구하고 기도하며 물어봐도 하나님께서 응답하시지 않는다면, 혹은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들을 수 없다면 우리는 이전에 하나님께서 명령하셨던 어떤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불순종하고 있는 것은 없는지를 점검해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전에 말씀하셨던 그런 음성들, 하나님의 음성이 명확한 그런 음성들이 무엇이 있습니까? 굉장히 많아요. 서로 사랑하라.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하라. 예배하라. 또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굉장히 많은 명확한 하나님의 음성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음성들 앞에서 내가 얼마나 순종하고 순종하려고 노력했었느냐라는 것입니다. 우리 요한복음 7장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는 의지가 있다면 그 말씀이 내 생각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음성인지를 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게 내 생각인지 하나님의 음성인지 잘 모른다는 건 무슨 말입니까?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겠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라는 그런 어떤 의지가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려는 의지가 있습니까? 어떤 말씀을 하시던지 그 말씀에 순종하려는 의지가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금방 깨달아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순종하려는 의지가 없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하나님의 음성에 대해서 자체적으로 필터링을 거쳐요. 자기가 듣고 싶은 것만 듣고 순종하고 싶은 것만 순종을 합니다. 그리고 그것만 하나님의 음성이었다. 그리고 내가 원하지 않는 대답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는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완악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완악하다. 시편 95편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의 손이 돌보시는 양이기 때문이라. 너희가 오늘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는 므리바에서와 같이 또 광야의 마사에서 지냈던 날과 같이 너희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지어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이 내가 나의 생각대로 선악의 기준을 세우고 살아가는 삶을 하나님께서는 완악한 삶이라고 하셨다는 것입니다. 완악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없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도 없습니다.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또 순종함으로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게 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순종하라 그랬습니다. 두 번째는 따라해 봅시다. 집중하라. 집중. 집중입니다. 집중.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음성만을 따라가야 합니다. 이게 집중이에요. 집중. 하나님께만 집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른 여러 가지 비교 대상을 펼쳐놓았다가 그 중에서 가장 합리적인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많은 비교 대상들을 다 이렇게 펼쳐놨다가 그 중에서 가장 나한테 이윤이 남는 것 같고 가장 나한테 유익이 있는 것 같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는 게 아니라 다른 어떤 비교 대상을 세우는 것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가지고 그 말씀으로 우리가 섬기고 그 말씀으로 우리의 삶의 기준을 삼기로 결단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여호수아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여러분, 많은 비교 대상들이 쭉 깔려 있습니다. 우리 주위에는 굉장히 많은 비교 대상들이 있습니다. 어떤 기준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직 여호와만을 섬길 때에 우리는 그분의 말씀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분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할 때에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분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직 여호와만 섬긴다는 것은 기준이 하나라는 것입니다. 가치관이 유일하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살고 있지만 이 세상 가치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 주님의 영광과 기쁨이 우리 삶의 기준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물론 이것이 결코 쉬운 삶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이 세상의 삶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마태복음 6장에 나오는 말씀처럼 우리의 보물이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마음도 그곳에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거하지 않는다 해도 그 말씀 안에 보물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안다면, 그 밭 속에 보물이 묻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안다면 아무도 그 밭을 사지 않는다 해도 우리는 살 수 있습니다. 기쁨으로 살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보물을 발견하면 우린 기쁨으로 그 말씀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우린 기쁨으로 우리의 모든 소유를 다 팔아서 그 밭을 살 수 있는 거예요. 아주 작은 삶의 조각 하나하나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순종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 집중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우리가 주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우리는요, 차단해야 합니다. 따라해 봅시다. 차단, 차단, 차단해야 됩니다. 무엇을 차단하는가? 두 가지를 차단해야 되는데요. 첫 번째는 자신의 생각입니다. 내 생각을 차단해야 돼요. 우리는 때로 우리 스스로의 생각이 하나님의 음성인 줄 알고 있어요. 그건 내 생각인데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합리화하는 거죠. 참 복잡하고 정신없는 그런 고민들, 염려들이 있습니다. 딱히 악한 생각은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 같지는 않은 그런 수많은 생각들이 있습니다. 분주하고 여러 가지 기준이 없는 그런 생각들이 있어요. 막 떠올라서 우리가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게 흐려버리는 그런 생각들, 풍랑에 휘둘리는 돛단배 같은 그런 수많은 생각과 고민과 염려들, 이런 생각들이 바로 자신의 생각입니다. 나의 생각이에요. 인간적인 생각들입니다. 자신의 생각들이 많아지고 자신의 생각들이 우리의 삶을 지배하면 우리는 고민이 많아집니다. 어떤 일도 쉽사리 결정을 못합니다. 기준이 많아져서 결정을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실 때는 이리로 가도 되고 저리로 가도 되는데 고민하고 두려워하는 마음 때문에 아무것도 못하고 시간만 흘려보내고 마는 것입니다. 자기 생각이 너무 많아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 앞에서 자기의 생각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자기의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차단해야 할 생각이 있습니다. 당연히 사단의 생각입니다. 요한복음 13장 말씀을 보면은요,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생각을 지켜야 합니다. 생각이 말이 되고 말이 현실이 되고 현실이 삶이 됩니다. 생각대로 딴딴따단딴. <laughs> 여러분, 어떤 면에서는 그게 정말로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예요. 우리의 생각이 사단에게 사로잡히고 말면 우리는 사단이 원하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빌립보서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평강으로 마음과 생각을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빌립보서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 하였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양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근데 정말 희한하게도 예수님의 음성을 듣지만 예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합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순종하지 못하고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고 또 우리가 다른 생각들을 차단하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치 게임에 빠져 있어서 엄마의 소리가 귀에 들리기는 하지만 결코 그 소리가 나를 움직이지 못하게 하는 그런 상황의 아들과 같습니다. 여러분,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시길 바랍니다. 순종하고자 하는 의지와 결단을 먼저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 어떤 말씀이 선포되든지 순종하겠습니다. 제게 말씀만 하십시오. 그런 결단과 고백이 오늘 일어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께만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보이지 않지만 이 세상에는요, 지금 이 자리 안에도 굉장히 많은 주파수가 떠돌아다니고 있습니다. 그런데 명확한 주파수를 맞춘 라디오만이 선명하고 깨끗한 라디오 방송을 틀게 합니다. 같은 공간에 있다 하더라도 집중되어 있는 그 주파수로 집중되어 있는 라디오 기계만이 그곳에서 보내는 라디오 주파수를 잡고 소리를 방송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께서는요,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길 원하세요. 왜? 우리는 하나님의 양이기 때문에. 왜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자녀에게 말하고 싶지 않아 하는 부모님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말씀하길 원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집중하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의 생각과 마귀의 생각을 차단하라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생각과 마음을 지키고 환경을 차단하고 듣는 것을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듣는 걸 주의하십시오. 듣는 걸 주의하라는 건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이 가는 곳, 여러분이 가는 장소를 선별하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들리는 건 어쩔 수 없거든요. 내가 어디에 갔느냐에 따라 들리는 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딜 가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선한 것을 들을 수 있는 곳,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곳으로 여러분의 몸을 옮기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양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면 그것만큼 위험한 상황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분을 따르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지금 사품데이를 준비하면서 한 주간 기도하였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 기도하였죠? 기도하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주 미션이 오늘 우리 아까 전도사님이 선포하셨습니다. 그 두 번째 주 미션은 뭐냐 하면 고도리는 1주차 미션이고 고도리 품기입니다. 고도리 품기. 찾은 고도리들 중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신 그 음성에 따라서 품을 고도리들을 선정하는 것입니다. 그 음성은 어떻게 듣게 되느냐? 그냥 1주차 때 적었던 그런 고도리들 중에서 가까운 사람 한두 명을 적는 게 아닙니다. 그냥 내가 생각하기에 가능성 있어 보이는 한두 명을 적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인을 주시는 그 사람을 마음에 품는 것입니다. 여러분, 벌써 저는 한 주간 동안 이렇게 청년들이랑 얘기를 하는데 벌써 그 고도리한테 연락 온 사람들이 있대요. 벌써. 아직 막 얘기도 안 했는데. 상대방에게 내가 분명히 이름 적어놓은 그 사람들에게서 먼저 나에게 연락이 오거나 아니면 뭐 페이스북이나 인스타나 뭘 하는데 그 친구의 얼굴이 이상하게 자주 보인다. 혹은 어떤 그 친구의 이름이 막 동명이인 이름들이 막 갑자기 막 나타난다든지 어떤 분명한 어떤 눈에 보이는 그런 모든 사인들이 있을 겁니다. 근데 그 사인은 분명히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냐면 우리가 기도했기 때문이에요. 그 기도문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나의 뜻대로 마옵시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문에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고 있다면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주님의 음성을 우리에게 듣게 하실 것입니다.
귀로 듣게 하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물론 귀로도 듣게 하십니다. 성경에도 그런 적이 있어요. 여러분 셀 모임 때 오늘 나눌 거예요. 그런데 귀로 듣는 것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여러 가지 상황과 우리의 눈에 보이게 또 여러 가지 여건들을 조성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분명히 이 사람이 하나님께서는 오늘 나에게 맡기신 사람이구나, 그것을 깨닫게 되는 그런 사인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거기에 순종하시길 바랍니다. 거기에 집중하시길 바라고요. 내 생각 다 차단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선택해 주시는 그 고도리를 품고 기도하며 그에게 전도할 것을 먼저, 그런 순종의 결단을 먼저 고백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상황이 하나님의 음성인가, 이 사진을 보게 하신 것이 하나님의 음성인가, 이 이름을 눈에 띄게 하신 것이 하나님의 음성인가 하는 질문을 가지고 하나님의 음성에다가 우리가 집중을 해야 됩니다. 또한 이 친구는 이래서 안 돼. 저 친구는 분명히 안 될 거야. 내가 몇 년 동안 했는데 안 돼. 그런 자신의 생각들, 사단의 생각들을 여러분 차단시키시길 바랍니다. 10년 동안 안 듣는데 하나님께서 지금이야 라고 하실 때 하면 됩니다. 밤새도록 그물을 내려도 안 되다가 예수님을 만나는 순간 그물 내려 했을 때 그물이 찢어지도록 잡혔습니다. 똑같은 바다에서 똑같은 배에서 똑같은 그물을 던졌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있은 이후에는 이게 되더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사품대회가 이 사품대회를 통해서 돌아오는 곧 올 이들을 위한 사품대회가 아니에요. 그들을 위해서도 굉장히 중요한 사품대회이기도 하지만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역사하심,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실 그런 수많은 뜻을 경험하는 것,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 얼마나 중요한 시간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이 시간 동안 하나님의 일하심을 꼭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순종하시길 바랍니다. 집중하시고 자기의 생각, 사단의 생각을 차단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누구를 전도할 것인지에 대한 음성을 주실 것이고, 또 이 한 주간 동안 그 음성을 듣고 그 사인을 보고 그들을 위해서 또 한 주간 동안 우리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한 주간 동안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할 수 있는 주님의 음성 가운데 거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이 시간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품데이.